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혹시 장터의 새벽 풍경을 본 적 있으신가요? 해가 막 떠오르는 시간. 상인들은 분주하게 가게를 열고 아직 잠에서 덜 깬 듯한 시장 골목에는 갓 튀겨낸 꽈배기 냄새가 퍼져나갑니다. 막걸리 집에서는 벌써 한 잔 기울인 아저씨들 웃음소리가 들리고 채소 가게 앞에서는 얼른 와서 봄나물 사가세요 하는 외침이 울려 퍼지죠. 바로 이 소란스럽고 활기찬 장터에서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장 구석 낡은 의자에 앉아있던 한 남자가 갑자기 눈을 뜹니다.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주변을 두리번거리더니 깊게 숨을 들이쉬며 웃습니다. 이야, 내가 깨어난 곳이 무덤이 아니라 사람들 냄새, 음식 냄새 가득한 시장이라니. 첫 향기가 꽈배기라니. 이거 은혜롭네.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꽈배기 가게로 다가갑니다. 주인 아주머니가 묻습니다. 어이쿠, 손님, 몇 개 드릴까요? 예수님은 빙긋 웃으며 대답합니다. 이 집 꽈배기 하나만 주시겠습니까? 제가 오늘 첫 번째로 맛볼 기적이 될 것 같군요. 그 순간 맞은편 찻집. 따뜻한 보리차 향이 은은히 퍼지는 자리에서 또 다른 이가 눈을 뜹니다. 바로 부처님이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눈을 뜨더니 앞에 놓인 계산서를 집어들고 중얼거립니다. 허허, 차 한 잔이 이렇게 비쌌단 말인가. 옛날에는 보리차 한 사발이 공짜였는데 세월이 참 많이 변했군. 그렇게 예수님과 부처님 서로 다른 자리에서 동시에 부활을 맞이하게 된 겁니다. 예수님은 장터를 둘러보다가 멀리서 보리차를 홀짝이는 부처님을 발견합니다. 그는 환하게 웃으며 손을 흔듭니다. 형님, 여기 계셨군요. 제가 깨어난 곳이 꽈배기 집이라 첫 아침부터 꽈배기를 먹고 있었습니다. 부처님도 웃으며 다가옵니다. 예수님, 저는 찻집에서 눈을 떴습니다. 근데 차값 보고 깜짝 놀랐지 뭡니까? 명상은 오래 앉아도 괜찮은데 차 기다리는 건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습니다. 두 분은 서로를 보며 크게 웃습니다. 사람들은 신기하게 쳐다보지만 정작 두 분은 오래된 벗을 만난 듯 자연스럽습니다. 시장 아주머니가 다가옵니다. 아이고, 예수님, 부처님 맞으세요? 어쩐 일이래요. 장터에 다 같이 나타나시고. 요즘 장바구니 물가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랐어. 죽을 맛이에요. 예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합니다. 그렇군요. 옛날에는 사람들이 제게 병 좀 고쳐달라고 부탁했는데 요즘은 기름값 좀 내려달라고 부탁하더군요. 부처님도 웃으며 맞장구칩니다. 욕심을 줄이라 말하지만 쿠폰 챙기는 건 지혜로운 일이지요. 민생회복소비쿠폰 이름만 들어도 따뜻합니다. 사람들은 웃음을 터뜨립니다. 허허, 부활하시자마자 쿠폰 얘기를 하시네. 맞아요, 맞아요. 진짜 필요한 건 그런 거죠. 예수님은 빵을 나누어 주며 말합니다. 사랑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꽈배기 하나 나누는 데에도 충분히 있지요. 부처님은 조용히 웃으며 덧붙입니다. 오늘 하루도 웃으며 사는 것. 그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장터 사람들은 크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때 아이들이 다가와 묻습니다. 예수님, 이번엔 물을 포도주로 바꿔줄 수 있어요? 예수님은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합니다. 포도주보다는 요즘 사람들 말로는 기름값을 바꿔달라던데 그건 제 능력 밖입니다. 부처님도 거들며 웃습니다. 저는 늘 기름진 음식 줄이라고 권하는데 사람들이 잘 안 듣더군요. 기름값보다 기름기 줄이는 게 먼저입니다. 사람들은 하하하 크게 웃음을 터뜨립니다. 예수님과 부처님은 장터 골목을 천천히 걸어 내려갑니다. 좁은 골목에는 생선 비린내와 갓 담근 김치 냄새가 뒤섞이고 아침 햇살은 장바구니에 반짝이는 대파 잎을 스치고 지나갑니다. 예수님이 손을 흔들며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장사 잘 되시길 기도합니다. 부처님도 고개를 숙이며 말합니다. 부디 오늘 하루 근심보다 웃음이 많기를 바랍니다. 상인들은 처음엔 멀뚱히 바라보다가 조금씩 다가와 말을 걸기 시작합니다. 생선 가게 아주머니가 큰 목소리로 외칩니다. 예수님, 부처님, 여기도 좀 들르세요. 이 고등어 값 좀 보세요. 어제보다 또 올랐다니까요.
예수님은 고등어를 들여다보더니 웃습니다. 저는 옛날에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인 적이 있는데 지금 이 고등어 2마리는 5,000원은 주셔야 살 수 있겠군요. 사람들은 박장대소합니다. 부처님은 차분히 덧붙입니다. 값은 오르지만 맛있게 나누어 먹으면 그것이 보시보시입니다. 고등어 한 토막도 함께하면 잔치상이 되지요. 아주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합니다. 맞아요. 요즘은 한 마리 사서 반은 나눠 먹는 게 습관이 됐어요. 부처님 말씀대로 그것도 복이지요. 조금 더 걸어가자 채소 가게를 지키고 있는 젊은 총각이 손을 흔듭니다. 두 분, 요즘 봄나물 값도 장난 아니에요. 취나물, 곰취, 쑥. 예전엔 풀 뜯어다 먹는다 했는데 이제는 풀값이 고기값보다 더 비쌉니다. 예수님은 싱긋 웃으며 대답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도 나물 반찬은 빠지지 않지요. 그러니 너무 걱정 마세요. 사람들이 나물 먹으며 웃는다면 그게 천국이지요. 부처님은 총각의 어깨를 두드리며 말합니다. 자연에서 나는 풀도 귀합니다. 모든 생명에는 불성이 담겨 있으니 풀값이 오르는 것도 그 소중함을 알게 하는 계기일 수 있습니다. 총각은 고개를 끄덕이다가 장난스럽게 묻습니다. 그럼 스님 나물도 부처입니까? 부처님은 웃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잘 무쳐야 제 맛이 납니다. 사람들은 또 한 번 크게 웃음을 터뜨립니다. 시장 골목 끝에서 아이들 무리가 뛰어옵니다. 학교 가기 전 용돈을 받아 과자를 사 먹으려는 모양입니다. 아이 하나가 소리칩니다. 예수님, 이번에도 기적 보여주세요. 저희 용돈 1,000원인데 10,000원어치 과자로 바꿔주세요. 예수님은 장난스럽게 두 손을 들어 올립니다. 1,000원이 10,000원이 되는 건 제 능력 밖이지요. 다만 1,000원어치 과자라도 10,000원만큼 기쁘게 먹게 해줄 수는 있습니다. 아이들은 와 하며 박수를 칩니다. 부처님이 곁에서 웃으며 말합니다. 아이들아, 과자를 먹을 때 조금씩 아껴 먹으면 1,000원도 10,000원만큼 길게 느껴질 거다. 욕심을 줄이는 게 가장 큰 쿠폰이지.
아이들은 고개를 갸웃거리더니 그래도 많이 먹고 싶어요 하고 소리칩니다. 부처님은 웃으며 대답합니다. 그 마음 부처도 이해한다. 사람들은 배꼽을 잡고 웃음을 터뜨립니다. 장터 구석 막걸리 집에서는 아저씨 몇 명이 벌써 한 잔씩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한 아저씨가 손을 흔들며 외칩니다. 예수님, 부처님, 이리 와서 한 잔 하십시다. 예수님은 손사래를 치며 대답합니다. 오늘은 꽈배기만 먹었습니다. 막걸리까지 마시면 조금 취할지도 모르겠네요. 부처님은 웃으며 덧붙입니다. 술은 마음을 흐리게 하지만 가끔은 웃음을 짓게도 하지요. 다만 과하면 업보가 쌓입니다. 아저씨들은 맞습니다, 맞습니다 하며 웃습니다. 그러면서도 막걸리 잔을 내려놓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은 장난스럽게 말합니다. 저는 옛날에 물을 포도주로 바꿨는데 막걸리로 바꾸라는 주문은 처음입니다. 사람들은 웃음을 터뜨리며 부활하시자마자 장터가 잔치집 됐네 하고 떠듭니다. 이윽고 장터 사람들은 두 분을 둘러싸고 각자의 바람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쌀값이 좀 내려가면 좋겠어요. 우리 아이 학원비가 너무 비싸요. 노인네들 병원비가 너무 무거워요. 예수님은 진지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말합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건 거창한 기적이 아니라 조금 더 편안한 삶이지요. 하루벌이가 하루 살아가는데 충분하면 그게 바로 기적입니다. 부처님도 차분히 덧붙입니다. 사람의 욕망은 끝이 없지만 그 속에도 간절한 필요가 숨어 있습니다. 그것을 외면하지 않는 것이 곧 자비입니다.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리고 한 아주머니가 말합니다. 부활하신 게 그냥 신비한 사건이 아니라 우리 얘기를 들어주러 오신 거라니. 그게 더 고맙습니다. 두 분이 걷다 보니 떡집 앞에서 고소한 향기가 풍겨옵니다. 찹쌀떡, 송편, 인절미 김이 모락모락 나는 모습에 사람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예수님이 웃으며 말합니다. 아이고, 저는 옛날에 떡 5개로 5,000명을 먹였는데 여기선 떡 5개 값이 5,000원이군요. 사람들은 깔깔대며 웃습니다. 부처님은 떡을 하나 집어들더니 조용히 말합니다. 떡 하나에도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누군가와 나누어 먹을 때 그 맛이 가장 깊지요. 그러자 떡집 아주머니가 말합니다. 맞아요. 요즘은 손님이 줄어 힘들지만 아이들 간식으로 떡을 사가는 사람들을 보면 힘이 납니다. 예수님은 아주머니의 손을 잡으며 말합니다. 당신이 나누는 그 떡이 바로 기적입니다. 사람들이 웃으며 먹을 수 있는 게 중요하지요. 조금 더 가자 시장 골목 모퉁이에 옷가게가 있습니다. 할인 팻말이 여기저기 붙어 있지만 손님은 드물어 보입니다. 총각이 한숨을 쉬며 말합니다. 옷은 가득 걸려 있는데 손님은 별로 없습니다. 다들 온라인으로 사는 세상이라니 전통시장에서 살아남기가 쉽지 않네요. 예수님은 웃으며 말합니다. 옷은 몸을 가리기 위한 것이지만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건 결국 정성이지요. 형제여, 온라인보다 더 따뜻한 인사를 전한다면 사람들이 다시 찾아올 겁니다. 부처님도 덧붙입니다. 욕심내지 말고 옷 한 벌 한 벌에 마음을 담으십시오. 옷도 결국 인연을 따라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총각은 고개를 끄덕이며 웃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은 웃음 할인 이벤트를 해볼까요? 웃으면 1,000원 깎아주는 겁니다. 사람들은 환호성을 지르며 박수를 칩니다. 시장 구석에 작은 약초 가게가 있습니다. 말라 비틀어진 뿌리와 열매들이 줄지어 놓여 있고 흰 수염을 길게 기른 할아버지가 앉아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두 분을 보며 말합니다. 허허, 두 분도 오셨군요. 요즘 사람들은 약초보다 약국을 더 찾습니다. 그래도 저는 여전히 이 뿌리와 잎사귀가 사람을 살린다고 믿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합니다. 자연에서 나는 모든 것은 이미 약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도 자연의 힘이지요. 예수님도 따뜻하게 웃으며 덧붙입니다. 믿음이 약이 되기도 합니다.
약초와 믿음이 함께하면 더 큰 힘이 되겠지요. 할아버지는 미소 지으며 작은 봉지를 건넵니다. 이건 두 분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허준도 좋아하던 인삼뿌리입니다. 예수님과 부처님은 감사 인사를 하고 받아듭니다. 이제 사람들은 점점 더 가까이 모여들어 각자의 소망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아들 취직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병원비가 너무 무거워요. 집세 내는 게 제일 큰 걱정이에요. 예수님은 조용히 손을 모으며 말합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건 화려한 기적이 아니라 조금 더 편안한 삶이지요. 하루벌이가 하루 살아가는데 충분하면 그게 바로 기적입니다. 부처님도 미소 지으며 덧붙입니다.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지만 그 안에 간절한 필요가 담겨 있습니다. 그 필요를 외면하지 않는 것이 곧 자비입니다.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눈가가 촉촉해집니다.